그래서 컴퓨터 끄는 거, 키는 거 그거 하나 겨우 알 정도였는데, 처음에 이제 네이버 스토어에서는 이제 제가 입점을 했는데 쿠팡에서 제의가 들어와서 지난주에 쿠팡에도 입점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향기의 향기를 운영하고 있는 김국향입니다. 제가 그러니까 장애인이라고 저 스스로 인정하고 사는 게 너무 싫어서 진짜 20대, 30대, 40대, 50대 중반까지는 저 스스로 나는 장애인이 아니야 이렇게 살았는데, 어느 날에 이제 와, 장애여성, 장애라는 어떤 그런 동질감을 느끼게 됐고, 내가 저기 속에 들어가면 참 편하겠다. 그래서 한번 가서 봤더니 진짜 나를 포장할 일도 없고 남들 앞에 걷는 것도 내가 조심스러워할 필요 없고 너무너무 마음이 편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장애여성 인력개발센터의 모든 교육과정을 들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제가 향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됐고, 그리고 이제 아로마 테라피를 접하면서 아, 향초도 참 좋겠다, 힐링도 되고, 그래서 향초를 먼저 배우게 되었어요. 그래서 배우면서 아, 이 향초를 팔면 참 좋겠다, 이거를 팔아보고 싶다. 그래서 선생님한테도 이거 파는 방법도 여쭤보고 그렇게 해서 그 과정을 듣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알았어요. 컴퓨터를 능숙하게 다룰 수 있는 사람이 한해서 이제 자격 조건이라 그랬는데, 이게 저한테 기회가 주어지려고 그런지 제가 그거를 몰랐어요. 일단 수업을 진행하면서 너무 컴퓨터를 모르고 내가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걸 계속 해야 되나, 진짜 선생님한테 선생님 뭐 USB 어떻게 꼽는 거예요, 뭐 이거 복사해서 어떻게 붙이는 거예요, 그런 것부터 선생님한테 물어보면서 배웠는데, 진짜 선생님께서 차근차근 이게 뭐 컴퓨터 수업인지 스마트 수업인지 모를 정도로 차근차근 알려주셨어요. 그래갖고 수업을 잘 마칠 수 있었고, 처음 상세 페이지 올리고 그 향기 향기 그 향초가 올라갈 때 너무너무 이제 눈물이 날 정도로 뿌듯했어요. 내가 두 가지를 해냈다는 사실이, 컴퓨터를 내가 손을 대갖고 했다는 사실과 또 내가 또 어떤 사업자로 이렇게 새로 설 수 있다는 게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네, 그 향기 향기는 그 네이버하고 쿠팡에서 향초를 제가 직접 만들고 또 라탄 가지고 그것도 짜고 해서 입점해서 팔고 있고요. 그리고 이 공방에서는 이제 비누든지 향초를 원하시는 분은 이제 원데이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갑자기 쿠팡 제의가 들어왔을 때 너무 막막했죠. 사실 저 혼자였으면 못했죠. 근데 컨설팅하는 수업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또 가서 도움을 받아서 쿠팡에도 무사히 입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스마트스토어 이 교육을 받으려고 시작할 때는 누구든지 내가 이거를 배워서 뭘 해야겠다 그런 의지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처음에 시작할 때는 좀 막막할 것 같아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근데 배우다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물건이 팔려지는구나 하는 그런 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거를 좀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면 주저하지 마시고 한 번쯤 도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기가 할 수 있다는 어떤 성취감을 느끼실 것 같아요. 이거를 하다 보면은 나도 이렇게 똑같이 일반인하고 똑같은 조건 하에서 아무런 차별 없이 이런 걸 할 수 있구나 하는 어떤 그런 성취욕을 느낄 것 같아요. 저에게 창업이란 살아가는 삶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제2의 인생을 살면서 나도 무언가를 할 수 있다. 사회적으로 나와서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다 하는 어떤 활력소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남은 인생 동안에 제가 아, 잘 살아냈다. 이렇게 응? 내가 여태껏 좀, 그러니까 좀 우울하고 또 마음에 좀 상처도 받고 이렇게 사는 삶에서 이걸로 인해서 어떤 해소가 될 수 있었으면은 또 이것으로 인해서 다른 분들도 삶의 원동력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어떤 롤 모델이 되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나와서 장애여성센터 다니고 장애인들을 보면서 그 지체의 장애인들이 벌써 할 수 있는 일이며 어떤 단체가 좀 힘 있는 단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후회한 게 내가 좀 더 왜 이런 데 좀 나와서 좀 활동을 안 해봤을까. 너무 좀 진짜 사실 제가 어떻게 보면은 그냥 집안에 틀어박혀서 그냥 그러니까 일반인인 척하고 지금 살아왔으니까 그게 좀 후회되는 부분인데, 지금이라도 좀 지체장애인들의 좀 목소리를 높일 수 있고 뭔가를 요구할 수 있는 그런 힘이 되고 싶습니다.